네, 저는 TQQQ 미친놈입니다. 제가 잘 아시다시피 QQQI나 뭐 JEPQ나 다양한 covered call ETF 상품을 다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댓글에서 QDVO에 대한 이야기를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우선 짧게 말씀드리면 QDVO는 정말 좋은 상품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아주 매력적인 상품이고 투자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다만 제가 주식을 분석하고 포트폴리오를 채울 당시에는 QDVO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었기 때문에 제가 돈을 투자하지 않는 것 뿐입니다. 그리고 저는 아무리 추후에 좋은 상품이 나와도 제가 세팅한 값보다 더 많은 주식 종목 수를 가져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QDVO를 투자하지 않는 거지 괜찮아요. 자, 그런데 또 이 영상을 보고 팔랑팔랑 한다고 또 QDVO를 갑자기 매수를 하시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covered call ETF나 현금 흐름을 할 상품 칸이 비어 있을 때 QDVO를 한번 고민해 보시라 이겁니다. 얘가 애초에 이름이 Growth and Income ETF입니다. 그러니까 성장과 수익을 동시에 노리겠다라는 아주 야심찬 ETF예요. 월별 배당을 추구하고 있고 이게 단순 지수 추종이 아니라 active하게 운영합니다. 매니저가 선택을 다 하고 비중을 조절하는 그런 ETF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콜옵션 매도를 통해서 옵션 프리미엄 수익도 꾸준하게 챙기면서 배당으로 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대형 성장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잘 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주 비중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제가 설명드릴 게 없는 게 QDVO 자체를 보시면 지금 저도 <clears throat> 이렇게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있는데 상당히 매력적인 상품인 건 분명합니다. 얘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 보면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브로드컴, 아마존, 메타 다 갖고 있어. 뭐 거의 완벽해요. 그냥 포트폴리오 자체가 굉장히 나스닥스럽다. 그리고 배당 수익률도 거의 9.8%, 뭐 최근에는 한 11% 이렇게도 찍었던 것 같아요. 엄청나죠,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상품을 너무 고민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제가 JEPQ를 추천드리는 건 방어력이 좋고 역사적으로도 워낙 검증된 covered call ETF다 보니까 투자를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JEPQ를 많이 알려드리는데 이제 투자의 경험이 좀 쌓이신 분들은 QDVO 괜찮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게 YieldMax 같은 그런 고배당 그 covered call 상품하고 비교하시면 안 돼요. 제살 깎아먹기 그런 거는 되게 옛날 상품이거나 특정한 브랜드에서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용으로 발생한 수익으로 배당을 주는 거기 때문에 제발 그런 것들에 막 흔들리지 않고 투자하셔도 괜찮아요. 특히 QDVO는 실주식을 보유하고 있고요. 이미 DVO라는 상품으로 실력이 검증된 운용사입니다.
그러니까 고수익 구조적으로 비교적 정직한 covered call이다라고 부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좀 해드리면 괜찮은 상품입니다. 투자하셔도 괜찮아요. 저도 고민하고 있는데 저는 그냥 워낙 QQQ랑 JEPQ랑 SGOV랑 이미 비중이 너무 커졌기 때문에 QDVO는 추가하진 않고요. ISA 계좌랑 연저펀에 DVO 추종 상품만 집어넣으려고 합니다.